부딪히는 원자핵이, 원자핵에 부딪히는 전자의 수가 더 늘어날 거 아니에요.
네.
그래서 이 길이에 비례해요. 그 저항이 길이에 비례해요.
어, 길이가 길면 저항이 더 커진다는 거군요.
저항이 도선에 비례, 네. 도- 저항이 도선의 길이에 비하- 비례하고 반대로 이렇게 단면적 있잖아요.
네.
도선의 단면적.
네.
단면적이 넓으면 전자들이 그 이동할 틈이 더 크잖아요. 부딪히지 않고 지나갈 틈이 더 크잖아요.
네.
그래서 이 단면적하고 저항은 반비례해요. 저항이 만약에 크다면 단면적이 작은 거고, 만약에 저항이 작다면 단면적이 큰 거고.
음. 어허.
더 파고들자면, 더 파고들자면, 그 길이가 길면 전류가 그 더, 그러니까 길이가 길면 전류가 더 센 거고, 아니 전류가 더 약한 거고, 단면적이 더 크다면 전류가 더 약한 거예요.
음. 음.
왜냐면 저항이.
음.
그러니까.